안녕하세요, 김애리입니다. 포항 북부경찰서는 지난 칠 일 오전 새마을금고에 침입해 현금 사백육십여만 원을 강취한 피의자 A씨를 검거해 조사 중에 있습니다. 피의자 A씨는 범행 사실을 알게 된 가족의 설득으로 범행 당일 야간에 포항북부경찰서로 자수했는데요. 경찰은 피의자가 같은 날 새벽 훔친 차량을 이용해 도주한 것을 확인하고 현장 주변 씨씨티비를 분석해 도주로를 확인하는 등 추적 수사를 벌여왔습니다. 경찰은 피의자를 상대로 자세한 범행 동기 및 경위 등을 조사한 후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